사군자, 중국 전국시대 네 명의 군자, 맹상군, 평원군, 춘신군, 신릉군을 일컫는 말이며 십오 세기부터 사용되었다. 매화무늬, 매화무늬 양이잔. 십팔 세기 괴석의 난초 국화무늬 호. 사군자 각주병, 난초무늬, 국화무늬, 대나무 무늬, 매화무늬. 십팔 세기 국화무늬 각병, 십구 세기 기름병. 보배무늬는 국왕이 나라를 잘 다스리도록 도와준다는 전륜성왕의 칠보무늬, 일상생활의 잡보무늬, 도가의 팔선무늬, 불가의 팔기쌍무늬가 있다. 매병에 보자기를 씌운 것 같은 효과를 보이는 어깨무늬. 여의도는 불교의 의식구의 하나인 여의의 머리 부분을 형상한 것인데 보통 보조무늬로 사용된다. 물결무늬는 인간의 능력이 무한하길 바라고 끊임없이 흐르는 물과 같이 영원을 염원하는 마음에서 생겨났다. 주로 청자와 분청사기에 사용되었다. 번개무늬는 번개가 치는 모습을 형상화한 것으로 원시사회의 주술적인 사고에서 비롯되었다. 귀관무늬는 십오 세기 분청사기에 주로 사용되었으며 십장생인 거북은 장수와 귀신을 쫓는 위력이 있다고 믿었다. 아짜무늬는 글씨이지만 번개무늬와 동일한 개념으로 사용되며 보통 보조무늬로 사용된다. 우리나라 도자기에는 새무늬가 많이 보이는데 아마도 일상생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소재로 만들었기 때문인 것으로 생각된다. 십오 세기까지 청자에 나타난 새 무늬는 비교적 사실적인데 십오 세기 전후하여 분청사기에 나타난 새는 도안화되거나 추상적으로 표현되어 새의 형태만 알아볼 수 있다. 분장 후 음각으로 표현한 조화문 병. 분청사기와 같은 시대의 청화백자는 새의 모습이 사실적으로 표현되었다. 십팔 세기에는 새의 무늬가 여러 가지 보조무늬와 조화를 이루어 한 폭의 화조화처럼 그려진다. 백자청화 매죽 조문 편병, 백자청화 매죽 조문 호. 봉황은 용과 함께 중국 전설에 나오는 상서로운 상상의 동물로 봉은 수컷, 황은 암컷을 뜻한다. 우리나라 도자기에는 십삼, 십사 세기부터 두 마리에서 네 마리 짝을 지어 사용되었다. 봉황은 꼬리가 길게 펴진 것과 끝부분이 둥글게 말린 두 가지로 암수를 상징한 것으로 보인다. 청자상감, 봉황, 운항문, 병형주자. 분청사기, 철화백자에서는 봉황무늬는 잘 보이지 않는다. 십팔 세기 백자청화 봉황문호. 각이 진 날개가 특징이며 구름을 이용해 만자를 표현하였다. 십구 세기 백자청화 봉황문호. 부드러운 날개와 어깨의 여의두분을 닮은 구름이 특징이다. 감사합니다. 흑백상감 국화무늬.
흑백상감 국화무늬 주병, 흑백상감 국화무늬 잔잔대, 흑백상감 국화 원무늬, 백상감 국화무늬, 퇴화문 국화무늬, 흑백상감 국화 원무늬 잔, 백자 철화 국화무늬, 백자 청화 국화무늬, 백자 청화 국화무늬, 백자 청화 국화무늬 호. 한국의 전통무늬 청자철화 모란 당초문, 청자철화 모란무늬, 백자흑상감 모란무늬, 청자양각 모랑당초문, 청자흑백상감 모란무늬, 청자 모란 마름모 무늬, 청자 흑백상감 모란무늬, 모란 대나무 병, 분청 모란 넝쿨무늬, 분청 모란 무늬, 백자 양각 모랑 넝쿨무늬, 백자 청화 모란 무늬 주전자. 용은 여러 동물의 특징을 결합하여 만든 상상의 동물로 왕권과 임금의 권위를 상징하는 존재로 여겨졌다. 십이 세기부터 도자기에 사용되었고 이때는 발톱이 세 개인 삼조용이다. 청자상감 용봉 당초문 편병. 십사 세기부터는 익살스러운 모습도 띈다. 용무늬 병, 용과 귀관무늬 매병, 어룡 구름무늬, 용과 새무늬. 십육 세기에는 용이 무게감을 되찾는다. 운용문 주병. 추상미가 더해진 십칠 세기 철화 운용문. 잠자리 얼굴의 십팔 세기 용무늬. 위엄이 넘치는 십팔 세기 청화백자 용무늬 병. 백자청화 운용문 호. 백자청화 운용문 사각 연적. 감사합니다. 물고기 무늬는 도자 무늬 중에 빈도가 높은 편으로 물고기를 나타내는 한자어 어가 여유롭다는 한자어 여와 발음이 유사하여 풍요의 상징으로 길상의 의미로 사용되었다. 십이, 십삼 세기 청자에는 물고기 무늬가 양각과 상감 기법으로 표현되었으며 주로 쌍어 양상을 나타난다. 일반적으로 선으로 구획된 원 안에 배치되는데 두 마리가 서로 같은 방향으로 평행하게 배치되거나 서로 반대 방향으로 바라보고 있는 모습으로 묘사된다. 십오, 십육 세기 분청사기에는 물고기 무늬가 시문되는 기형뿐만 아니라 물고기의 종류가 더욱 다양해진다. 분청사기 백상감 파어문병.
꼬리에 꼬리를 물고 헤엄치는 듯한 모습의 분청사기 상감 어문 매병. 분청사기 물고기와 나비무늬. 한국의 전통무늬 도자기편. 연꽃잎 무늬, 연꽃 넝쿨무늬, 연꽃 무늬, 연꽃 무늬, 연꽃 넝쿨 무늬, 연꽃 넝쿨 무늬, 연꽃 넝쿨 무늬, 연꽃 학 무늬, 연꽃 학 무늬, 연꽃 무늬, 연꽃 넝쿨 봉황무늬, 연꽃 무늬, 연꽃 넝쿨 무늬, 연꽃 무늬. 감사합니다. 분청사기 흑백상감 어문 편병. 조선 초기 물고기 무늬는 그 시문 방법에 따라서 몇 가지 특징을 보이는데, 조화나 박지기법을 사용하여 주로 병이나 편병에 대담하게 시문하였다. 철화, 박지기법으로 표현한 물고기 무늬는 추상적인 예들이 많은데, 조화, 박지기법에서의 둥글둥글한 물고기에서 날카롭고 날렵하게 표현되었으며 지느러미나 꼬리 부분은 더욱 과장되기에 이른다. 십구 세기 청화백자에는 큼지막한 잉어가 거칠게 출렁이는 물결 위로 튀어오르는 장면이 많은데, 이는 과거급제를 위한 선비들의 등용문의 예이다. 해주 백자 청화철화 어문 대호. 십장생은 불로장생의 비수를 터득한 신선들의 세계를 이상으로 삼은 도교에 기인한 것으로 해, 달, 산, 물, 돌, 구름, 학, 사슴, 거북, 불로초, 대나무, 소나무를 뜻한다. 길짐승은 발이 네 개 달리고 날개가 없어 하늘을 날지 못하는 동물을 통칭한다. 원숭이는 십삼 세기 이후 도자기에 나타나는 무늬로 시문된 사례가 극히 드물다. 십장생의 하나인 학은 봉황과 다르게 상상의 동물이 아닌 실제 조류였음에도 불구하고 신령스러운 존재로 인식되었다. 청자 학문 매병. 청자 상감 쌍학문. 학은 조선시대 분청사기에는 잘 보이지 않다가 십팔 세기 청화백자부터 보이기 시작한다. 이 시기부터 고려시대에 우아하고 여유로운 모습이 아니라 목을 심하게 뒤로 꺾고 활발하게 날개짓하는 모습으로 표현된다. 넝쿨 무늬는 기본적으로 구불구불한 줄기를 표현한 것으로 십삼 세기에는 C자형으로 구부러진 것에서 십오 세기를 기점으로 넝쿨 무늬는 다양해진다. 십육 세기 철화 당초문.
분청사기 철화 당초무늬, 백자철화 초문완. 식물 무늬 중에는 정확한 명칭을 알 수 없는 형태의 풀꽃 잎 무늬들이 많이 있다. 십오, 십육 세기에는 기하 형태에 가까운 풀꽃잎들이 출현하기 시작하는데 주로 분청사기 철화기법으로 그려진다. 철화 풀무늬병, 분청사기 풀꽃무늬, 십칠 세기 철화 초문병, 분청 흑백상감 초문병, 고려 백자철화 초화문병, 청자 흑백상감 화훼 나비무늬 발, 청자 철화 초문 주. 곤충 무늬는 일반적으로 작은 풀과 꽃을 함께 그린다. 나비는 꽃을 쫓는 특성으로 인하여 남녀의 화합과 사랑을 상징한다. 꿀을 찾아 꽃 사이를 날아다니는 벌은 부지런함과 검약을 상징한다. 분청사기 나비와 점렬무늬, 나비와 난초무늬, 나비와 벌꽃 무늬. 청랑자라 불리는 잠자리는 청자나 분청사기에는 보기 힘들며 백자에 간혹 등장한다. 곤충 무늬는 일반적으로 작은 풀과 꽃을 함께 그린다. 나비는 꽃을 쫓는 특성으로 인하여 남녀의 화합과 사랑을 상징한다. 꿀을 찾아 꽃 사이를 날아다니는 벌은 부지런함과 검약을 상징한다. 분청사기 나비와 점렬무늬, 나비와 난초무늬, 나비와 벌꽃 무늬. 청랑자라 불리는 잠자리는 청자나 분청사기에는 보기 힘들며 백자에 간혹 등장한다. 조선 초기 물고기 무늬는 그 심은 방법에 따라서 몇 가지 특징을 보이는데, 주로 병이나 편병의 빠른 필지로 조화나 박지기법을 사용하여 표현하였으며 대부분 비늘은 없고 지느러미는 활발하게 펴있으며 입은 벌린 상태로 해학적인 모습을 보인다. 철화, 박지기법으로 표현한 물고기 무늬는 추상적인 예들이 많은데 조화 박지기법에서의 둥글둥글한 물고기에서 날카롭고 날렵하게 표현되었으며 지느러미나 꼬리 부분은 더욱 과장되기에 이른다. 십구 세기 청화백자에는 큼지막한 잉어가 거칠게 출렁이는 물결 위로 튀어오르는 장면이 많은데 이는 과거급제를 위한 선비들의 등용문의 예이다. 해주 백자 청화철화 어문 대호.
인물무늬는 크게 동자무늬, 고사무늬, 선인무늬로 나눌 수 있다. 동자무늬는 동자만이 갖는 천진한 모습과 심성 때문에 당시 고려인들이 선호하였으며 고사, 선인무늬는 십이 세기 중엽부터 나타났으나 이 시기의 것은 극히 드물다. 가야금을 타는 인물, 나무, 학, 무늬. 포도넝쿨, 동자무늬는 십이, 십삼 세기 상감청자에 주로 표현되었는데 분청사기나 백자에서는 찾아보기 힘들다. 청자 상감 포도 동자문 사이유계호. 사실적이고 조화로운 십육 세기 인물무늬. 십팔 세기 청화백자 산수 인물문호. 십구 세기 백자청화 운학 신선문 접시.